자, 문제 오 번 봅시다. 자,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모두 유리수가 되도록 하는 육 이하의 두 자연수 순서쌍 구하라고 했네. 그러면 근이 모두 유리수가 되는 거에 대해서 이건 일종의 근의 뭐에 해당해? 판별에 해당해. 근데 실근, 허근은 배웠지만 유리수근이 되는 거에 대한 판별은 배운 적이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원리대로 가야겠지. 실근, 허근 판별 어떻게? 판별식을 유도하는 과정을 보면 근을 직접 구한 다음에 그 근이 언제 실수냐 허수냐 이걸 따졌잖아. 당연히 얘도 뭐 할 수밖에 없어? 근을 직접 구해서 걔가 언제 유리수냐 아니냐를 따질 수밖에는 없을 것 같아. 그러면 A, B는 뭐야? 자연수니까 얘가 유리수잖아? 그러면 얘가 유리수가 돼야 되겠지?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유리수가 되는 것과 이 전체가 유리수가 되는 게 필요충분 조건일 거라고. 그러면 얘는 언제 유리수가 되냐? 필요충분 조건을 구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뭐야 돼? 제곱수여야 되지? 뭐의 제곱? 정수의 제곱. 우리는 이 식을 만족하는 육 이하의 자연수 에이비의 순서쌍의 개수 구하는 거다.
음,
됐니? 그러면 어떻게 할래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거 동시에 할래? 하나씩 하는 게 기본 아니야?
그래.
그러면 셋 중에 하나씩 고정시켜가면서 하면 되겠네? 그러면 어떻게부터 고정시키려면 A는 육 이하라고 했으니까 B가 자연수면 얘는 삼십이여서 M의 경우는 뭐밖에 없어 하면 영, 일, 이, 삼, 사, 오밖에 없겠네? M을 기준으로 할까? 그러면 M이 영이 된다는 이야기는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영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영이 되려면 A제곱은 사 이상이어야 되니까 A가 이고 B가 일인 경우 될 거고, 얘가 짝수니까 A가 홀수가 되는 건 생각하면 안 되겠지? A가 사면 B가 사가 될 거고, A가 육이면 B가 구가 될 텐데 얘는 육보다 크니까 안 되겠네. 그래서 일단은 두 개 나왔다. 지울게. 자, 그러면 M이 영인 데에서 순서쌍 두 개 나왔고, M이 일이면 어떻게 되냐면 A제곱 빼기 사비는 일이니까 A가 홀수가 되는 것만 생각하면 되겠네? 그러면 A제곱은 오 이상의 홀수가 돼야 되니까 A가 삼이랑 오만 생각하면 되겠지? A가 삼이면 어떻게 되냐? B는 이 되겠네?
A가 오면 B는 육 되겠지? 그럼 여기서도 두 개 되겠다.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여러 개 동시에 하기 힘들면 하나씩 하고 사전식으로 작은 거에서부터 큰 걸로 올라가면서 빠지는 경우가 없다라는 걸 확실히 하고 있어. 이렇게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세야 빠지는 게 없다라는 걸 확신할 수 있지? 생각나는 대로 막 적으면 이거 당연히 개수 세는 쉬운 문제인데 불구하고 뒤죽박죽 되지 않겠냐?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사가 되니까 a제곱이 사비 플러스 사면 팔 이상이잖아? 그리고 당연히 얘가 짝수니까 a는 짝수 돼야 되겠지? 그럼 옵션이 몇 개 없잖아. a가 사면 b는 삼 될 것 같고 a가 육이면 삼십육에서 삼십이 빼야 되니까 b는 팔인데 이거 조건 만족 안 하지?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개 나오겠네. <clears throat> 그러면 지우고 여기는 한 개. 그럼 몇 개만 더 따지면 돼? 경우 세 개만 더 따지면 되네?
예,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구가 되니까 a제곱은 십삼 이상의 홀수가 돼야겠지? 그러면 a의 유일한 옵션은 오밖에 없을 거고 이때는 b가 사가 되니까 여기 또 한 개 나오겠다. <clears throat> 정신 차려라. 지금 중요한 거 하는데, 그지?
예,
자, m이 사면 어떻게 되냐? a제곱 마이너스 사비는 십육이고 그럼 a제곱은 이십 이상이 돼야 되고 짝수가 돼야 되니까 유일한 옵션은 a가 육인 거네? 그럼 b는 오가 되니까 여기서도 한 개밖에 없을 거고.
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어? 범위 가지고 자꾸 식을 좁히고 있지? 그러니까 가능성을 줄이잖아. 얘는 b가 자연수니까 이십 이상이래. 짝수래. 그러면 육 이하 중에서 제곱해서 짝수가 되고 이십 이상인 건 육밖에 없으니까 이거 시간 별로 걸릴 게 아니야. 그럼 마지막으로 m이 오인 것만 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사비는 이십오잖아. 근데 얘는 어떻게 돼야 돼? 얘가 홀수 돼야겠지? 그럼 제곱해서 이십구보다 큰 홀수가 될 수 있나 하면 육 이하의 자연수 중엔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몇 개 나와? 영 개 나오겠다. 그래서 이것들 다 더해주면 답은 칠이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겠다.
음,
그러니까 판별식을 외워서 공식만 적용한다라고 하면 언제 유리수야 이런 것들 판단하는 게 안 될 수도 있거든. 물론 어려운 거 아니, 아님에도 불구하고. 근데 판별식에 대한 아이디어를 이해하고 있다면 얘를 푸는 건 사실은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정도의 문제 아니야? 물론 조금 똑똑해야겠지만 초등학생이라면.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좋아. 그럼 문제 오 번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